미르스우드. 네, 오늘은 중세 판타지 생활 게임입니다. 제가 어제 이 게임을 올리려 했다가 우리 기지 발전이 너무 조금밖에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하루 좀 뒤로 미뤘죠. 근데 문제는 다른 게임들처럼, 다른 생활 게임들처럼 뭔가 시설물이 되게 종류가 많아갖고 뭐 개 많이 지을 수 있고 이런 것이라기보다는 한 요 정도 선에서 이 보시면 요 보이시죠? 나중에 가면은 이제 요런 건 있습니다. 동물우리, 닭장, 마구간, 방앗간. 지금 보니까 한 요 정도 말고는 아직까지는 뭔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뭐 어차피 뭐 이 농사 짓는 거랑 나가갖고 몹들 잡고 템 파밍하고 돌아와서 또 농사 짓는 거 요런 거 말고는 뭐 하는 게 없어가지고 한 요 정도에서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 게임을 가져온 이유가 여기 보시면 스팀상에는 한국어 미지원이라 돼 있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예전에 트레일러 영상으로 소개할 때 좀 아, 나 이 게임 안 할란다 막 이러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게임 내에 들어와서 보니까 요 우측 상단에 메뉴에 있거든요. 거기서 한국어 설정하면 한국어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중간중간 뭔가 영어가 뜨는 것들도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충분히 플레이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갖고 요거 때문에 제가 이 게임 갖고 온 겁니다. 이 게임 합격시켜줬어요 제가. 근데 이거 내 이름 밑에 범죄 적힌 건 뭔지 모르겠다. 박범죄, 이 범죄다. 이 게임에서는 여러분 이거 집이거든요. 여러분이 살 집인데 이게 생각보다 평수가 크죠. 이 정도면 실제 시세로 한 6억 정도 하는 집이다. 2층도 원래 있는데 지금 아직 해금 안 됐잖아요. 요 보면 여기 집 업그레이드 가갖고 어퍼 플로어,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2층도 생기는 겁니다. 그때 되면 이제 진짜 한 6억짜리 집이 되는 거지. 원래라면은 이 바닥도 완전히 폐가였고 이 겉모습도 완전히 폐가였어요 원래라면. 지금 이거 수리를 좀 해서 그렇지. 하여튼 여러분이 여기서 집을 조금씩 수리해 나갈 수 있다 이 말이고, 아 이제 맨 처음엔 여기서 수리하지. 외부 수리 내부 수리 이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 집이야 뭐 이대로 해갖고 나중에 요 상인들한테 가보면 가구 같은 거 많이 팔거든요. 그래갖고 집 꾸미는 거는 뭐 가구 같은 거랑 이런 장식품들 있지, 이 미술 작품도 있고 요런 거 그냥 달아갖고 집 꾸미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 집은 일단 별거 없고, 요 밖에 나와서 이제 생활활동하는 게 이제 이 게임의 메인 컨텐츠인데, 이 생활활동은 여기 작업대에서 웬만한 거 다 지을 수 있습니다. 절임용 통이랑 고유기, 압축기 이거 빼고는 다 지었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 이 탭은 이제 제가 보니까 가축 관련 탭인 것 같아요. 닭장이랑 마구간도 있어. 막 말 타고 돌아다닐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리고 닭장도 있고 동물우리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이 동물 사는 게 좀 생각보다 개비쌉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포테이토 농사에 올인해가지고 이걸로 돈 벌라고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76개, 이 정도면 한 800원 900원 좀 나오는 건데 이걸로는 택도 없습니다. 요걸로 해갖고 되겠습니까? 조금 더 파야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또 농사 노가다를 시작할 건데, 이 보십시오. 요렇게 이렇게 그리드로 해갖고 OI를 맞춰야 되거든요. 이 OI를 안 맞추면 좀 찝찝하잖아요. 제가 지금 보시면 여기 여름 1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름으로 됐기 때문에 제가 사온 여름 씨앗들을 이제 심을 겁니다. 여기다가. 자, 보실래요? 제가 미리 사놨습니다. 여름이 올 걸 대비해서. 이거 다 여름 씨앗이다. 여기서 이제 탭 누르고 내가 심고자 하는 거, 이거 옥수수, 이거 이제 나 돈 많이 벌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다 심었지.
이제 이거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이 작물들이 자랄 때까지 제가 보니까 한 3일 정도, 이틀에서 3일 정도 걸리는 것 같던데, 그게 자라는 동안 뭘 해야겠습니까? 나가갖고 이제 사냥하고 탐험하면 됩니다. 일단 이 게임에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이 탐험 요소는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M 눌러보면 이게 전체 맵인데, 솔직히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땐 좀 이거 좀 사이즈가 좀 작은 감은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 일단 현재까지는 제가 여기까지는 다 돌았습니다. 여기까지 15시간 동안 다 돌았고, 요거까지는 뭐가 있는지 아직 안 가봤어요. 근데 만약에 뭐 풀로 다 돈다 해도 뭐 한 20시간 30시간 안에 끝날 것 같은데, 하여튼 이 월드는 조금만 더 넓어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 게임에서 마음에 들었다는 게 뭐냐면 이 월드 곳곳에 보면 동굴들도 있고 막 중간중간에 괴물들도 개 많아요. 귀신도 있고 스킨워커 같은 것도 있고 늑대인간도 있고, 막 이게 무조건 그냥 저는 중세 게임일 줄 알고 좀 처음에는 별 기대 없었는데 괴물 나오는 거 보고 바로 그때부터 저 이거 각 잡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거 내가 말하는 게 이 봐봐라, 상자 있지? 아, 별거 안 주네. 이런 게 이제 모험 요소입니다. 제가 재밌다 했던 게 돌아다니다 보면 템 루팅할 것도 많고 막 숨겨진 막 뭔가 많아요. 보면 괴물도 막 나오고 또 있을 걸 봐봐라. 이 근처에 이거라, 이거 보스몹이대. 이런 거 이거 보스몹 있지? 자, 울프 나왔네. 아, 쥐새끼도 나왔고. 그러면은 이 봐라, 늑대인간 개무십제 몸빵 개셉니다. 쟤도 피 안 달잖아 별로. 이봐라, 야, 무십제 무십제 또 있대. 귀신 보여줄까? 이봐라, 이 실트럭, 이 귀신이다. 오, 야, 얘들끼리 싸운 거가 방금 뭐지? 이 보이나? 이거 잡을 수 있다. 이 봐봐, 봐봐. 이 옆에 있는 거 이런 거 있지? 이거 폭탄 이거 터뜨린 거지. 아, 다시 다시. 아유, 다시 다시 다시. 핫! 아, 문제는 얘를 못 맞췄는데. 잡았지? 이리 쉽게 잡아집니다. 이렇게 화살만 있으면 못 잡는 놈이 없어요 사실. 칼 계속 휘두르면 무조건 이긴다. 도망을 왜 가노 근데. 이러면 끝난대. 봐봐. 잡았다. 뭐 나왔나? 진주? 진주는 뭐지? 아, 근데 내 생각보다 별거 안 나왔네. 100원 줬다. 100원 주고 앉았다. 이거 한 30분 잡았는데. 아, 스프리건 니는 왜 왔는데 여기. 스프리건 스프리건 스프리건. 하여튼 이런 식으로 방금 전투랑 뭐 농사를 짓던지 뭔가 생활활동할 때마다 이 경험치도 오르거든요. 그렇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이거 레벨업 하고 있는 거. 내가 지금 기술 레벨 6이고 농사 레벨 5고 궁술은 왜 안 올랐지? 내 궁술 계속 썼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하는데 이게 오르게 되면 지금 아직 이거는 해금이 안 된 것 같고 여기 눌러보면 요런 게 점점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거 끼면은 여러분한테 필요한 거 넣으면은 좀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이게 leveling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리고 명성이랑 이거 도덕성도 신경 써야 됩니다. 도덕성 여러분이 뭔가 이제 다른 사람 집에 있는 물건을 훔치거나 이러면 점점 옷이 깎이고, 여러분이 보스몹을 잡거나 어디 재단 같은 곳에 막 기부하기 뭐 이런 거 하거나 또 뭔가 좋은 행동할 때마다 조금씩 올라갑니다. 근데 대신에 이 명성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아, 그리고 여러분한테 이거 말씀 안 드렸네. 이 게임에 빠른 이동이 있습니다.
이 게임에 요렇게 생긴 텐트 모양 있죠? 이것마다 다 빠른 이동으로 옮겨 다닐 수 있습니다. 우리 집이랑 같이. 이 간판 있죠? 이거 있으면은 이거 다 빠른 이동 되는 겁니다. 제가 보니까 총 5개 있나 보네요, 이게. 근데 하여튼 뭐 생각보다 뭐 맵이 안 넓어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플레이 방식이라면 여러분 집 앞에서 여기서 뭐 그냥 여러분 하고 싶은 생활 활동 쭉 하시다가 예, 좀 심심하다 싶으면 이제 동네 마실도 나가고 예, 여기서 새로운 곳도 조금 방문해 가면서 퀘스트도 깨고, 요 보시면 퀘스트가 개 많거든요. 예, 이 퀘스트들도 깨고 또 거기서 파밍해 온 템들 우리 창고에다가 보관하던지 아니면 여기 마을인데 요 마을 가서 팔던지 뭐 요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됩니다. 생활이랑 전투랑 탐험을 예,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마을입니다. 보이시죠? 와, 이 얼마나 평화롭습니까? 이 마을에서 여러분이 보이는 NPC들이 없지? 이 NPC들이 있거든요. 한 번씩 가보면 얘네들이랑 이 말 걸면은 이 친분을 쌓을 수 있어요. 친분을 쌓을 수 있는데 저는 친분이 없습니다. 아직 안 친해져 갖고 아무도. 이 사람이랑 말 걸 때 인사만 해도 조금 플러스 되지. 그리고 대화하기 위해서 어떤 대화 주제를 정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에 따라 이 또 점수 플러스가 되거나 마이너스 되고 한다고. 와, 이거는 방금 이 정도 웃은 거면 거의 내가 얘 꼬신 거다. 얘 지금 나한테 넘어온 거다, 이 정도면. 근데 문제는 내 캐릭터 남자 캐릭인데. 자, 일단 이렇게 해갖고 사람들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관계 개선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지점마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 거래할 수 있는 곳도 있거든요. 여기는 지금 식당입니다. 식당이기 때문에 음식도 팔고 뭐 하는데 내 물건도 팔 수 있어요, 여기다가. 그래갖고 여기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 봐봐라, 100개 있네. 내가 지금 미친놈이네. 개부자네. 아, 이게 근데 10개씩만 이렇게 잘라 팔더라. 팔제. 돈 점점 많아지고 있죠. 여기도 상점 가판대 있죠. 여기서 뭐 이런 옷 같은 거 살 수 있고, 옷 보이죠? 개만채. 이러고 판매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위에 가보면 예, 이렇게 거래할 수 있는 곳 나오죠. 우유통이랑 간이낚시대, 얘가 이제 농작물 파는 애다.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외양간, 닭장, 방앗간, 헛간 뭐 이런 거 다 팝니다. 아, 그래, 여기 동물도 판다. 보이지? 와, 야, 이거 한 개 사볼까나? 그러면 나 돼지 사볼까? 근데 얘는 한 마리 키우면 나중에 고기로만 변하고 끝나는 거 아이가? 이면 막 시간 지날 때마다 지 고기 조금씩 주는 거 아이가? 말은 나중에 조금 더 레벨 높여서 사야겠다. 지금 나 거지거든. 아, 야, 여성 돼지랑 남성 돼지 있네. 야, 그럼 이 두 마리 다 같이 사야지 이게 그게 되겠는데 내가 보니까. 생산품 여기 송로버섯이랑 고기 돼 있네. 아, 나와 있네 밑에. 달걀이랑 고기. 돈이 조금 몇 개, 얼마 조금 부족하다. 샀다. 자, 농장에 가볼게요 다시. 자, 우리 집에 왔제. 자, 여기 어떻게 키우는 건지 한번 보자. 뭔데? 내가 산 돼지 어디 갔노?
내 돼지 안 나온다. 그냥 다 털렸다. 나 순식간에 거지 됐다. 나 한 5시간 동안 캔 작물 다 날렸다. 돈 날리고. 오, 내 돼지 왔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뭐 어떻게 하는 거고? 일로 데리고 오자. 와, 돼지 자기 알아서 오나 보네. 얘 뭐 내가 뭐 해줘야 될 게 있나? 물 줘야 되나? 밥 먹여야 되나? 밥 먹이면은 저 내가 손해인데. 여기 오는 건가 지 알아서. 야, 여러분 돼지 왔습니다. 자동으로 오네요. 오케이, 이거는 그럼 합격이다. 요리 좀 하자. 우리 돼지 뭐 좀 먹이자. 돼지인데 돼지고기 먹이면 기분 나쁘겠지. 일단 여기까지만 보면 한 85점까지는 저는 충분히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조금 문제점들이 몇 개 있긴 있었습니다. 조금 문제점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예, 이 전투하는 게 좀 살짝 쌌어요. 이 게임은 뭐 닫지도 하고 뭐 구르기도 있고 뭐 이런 게 있긴 있는데 실제 전투에서 좀 쓰기가 좀 개빡세요. 그리고 몹들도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피한다고, 그러고 한 번씩 맞기도 하고. 근데 얘들 AI가 개멍청해갖고 내가 뒤에서 때리고 있는데도 앞에 보면서 이러고 있고, 막 내가 여기 있는데 계속 뒤로 이렇게 피하고 이럴 때도 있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지. 몹이 여기 서 있는데 요 때리다 보면은 막 이 뒤로 넘어가 보거든요. 그래 또 방향 바꿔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또 얘랑 이제 엇갈리는 거지. 서로 잘못된 만남을 한 거지. 그래갖고 서로 등 돌리고 싸우고 있습니다. 등 돌리고 싸울 때가 좀 많았어요. 하여튼 이게 애초에 이 전투하는 것 자체를 조금 이상하게 만들어 놨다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갖고 전투가 뭐 그렇게 재밌진 않았습니다. 자, 일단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도적이랑 싸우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봐봐라. 이 봐봐, 서로 서로 다른 곳 보고 있는 봤지 방금. 사실은 근데 마음만 먹으면 한 대도 안 맞고 이렇게 계속 그냥 갈기기만 하면 얘 죽일 수는 있어요. 근데 요 발이 한 번만 좀 살짝 이렇게 가재. 서로 이러고 등 돌리고 있대. 봐봐리. 이게 아닌데, 내가 하던 게 이게 아닌데. 야, 이거 인공지능 좀 좋아져. 하여튼 전투 부분이 좀 많이 빈약하다는 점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두 번째는 예, 인벤토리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예, 제 옛날 고등학교 책가방보다 더 작습니다. 보이시죠? 이 음식 8개 넣으면 끝나요. 요거까지 늘려야 되는 건데 여기까지 다 늘린다 해도 작을 것 같다. 재료도 8개 들어갈 수 있고, 그래서 매 순간순간마다 와갖고 여기 집에 예, 이 상점에, 이 상자에 와갖고 다 넣어주고 다시 나가고 이거를 전 무한반복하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가방이 너무 좁습니다. 이거 말이 되나 이게. 그리고 또 살짝 조금 불만이었던 부분이 이제 이 퀘스트 있잖아요. 이거 깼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때까지 그 보상 같은 걸 안 주더라고. <clears throat> 퀘스트 깨면 보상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보상도 안 주고 이래갖고 내가 지금 이거 왜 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어느 정도 깨다가 예, 어느 순간부터는 또 나가갖고 그냥 예, 혼자 탐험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퀘스트에 아무런 메리트가 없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일 불편했던 점은 예, 어제 아래 무슨 패치 간 게 나왔는데 이 패치 나오고 나서부터 갑자기 막 튕김 증세가 개쩔어졌어요. 근데 더 문제는 예, 이 튕김 증세로 인해서 예, 제가 플레이하고 있던 진행 상황이 이 날아간 것만 해도 이 억울한데, 아까 전에 제가 녹화하고 있었거든요. 녹화하면서 찍고 있었는데 컴퓨터가 완전히 프리즈가 된 겁니다. 그래갖고 게임도 그냥 그때 날아가고, 그 다음 내 녹화한 것도 다 날아갔지. 녹화 저장 안 된 상태로 컴퓨터 결국 껐다네 그때.
그래갖고 지금 뭔가 이거 지금 게임이 좀 불안정해졌는데 싶은 느낌이 있길래 제가 <coughs> 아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이거를 뭐 100% 추천을 지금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 여러분 구매를 보류를 하시고 좀 더 추후에 패치 같은 게 나오고 나면 좀 더 안정이 되고 나면 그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있습니다. 뭐 저 때문에 이거 사갖고 뭐 나 니 때문에 샀는데 갑자기 또 보류하라면 어떡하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게 게임 자체는 완전 제 스타일이고 괜찮은데 좀 시간은 필요할 것 같다 뭐 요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진짜 운 좋게 막 진짜 맵도 더 넓혀지고 예, 더 방문해 볼 곳도 많아지고 일지에 뭐 퀘스트도 더 많아지고 요런 식으로 갖고 조금 더 게임이 예, 볼륨이 커졌다 이러면 이제 진짜 대박인 거고, 그러니까 너무 예, 상심할 필요 없어요. 오, actively working on improvements. 야, 이거 이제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한다. 고로 지금 당장 제가 추천을 드리진 않지만 예, 이 게임 나쁘진 않은 게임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이제 hotfix 같은 거 예, 그런 게 좀 나와갖고 고쳐질 게 고쳐지고 나면 예, 그때 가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하여튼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저는 또 다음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